띠궁합에서 토끼띠와 잘 맞는 띠로는 양띠와 돼지띠가 있습니다. 먼저 양띠와 왜 궁합이 맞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유사한 성향입니다. 토끼띠와 양띠 모두 섬세하고 감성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띠는 평화롭고 조화로운 관계를 선호하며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보완적인 관계입니다. 토끼띠는 신중하고 예술적인 감각이 발달해 있으며 양띠는 창의적이고 이상주의적입니다. 이 두 띠는 서로의 창의적인 면모를 잘 이해하고 서로를 영감을 주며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돼지띠와 왜 궁합이 맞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안정성과 충실함입니다. 토끼띠와 돼지띠는 서로에 대한 충실함과 안정적인 관계를 중요시합니다. 돼지띠의 솔직하고 진실된 성격은 토끼띠가 가치를 두는 신뢰와 보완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, 상호 보완입니다. 토끼띠는 자상하고 조심스러운 반면 돼지띠는 관대하고 낙천적입니다. 이러한 성격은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서로에게 필요한 균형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반면 띠궁합에서 토끼띠와 상극인 띠는 닭띠와 쥐띠가 있습니다. 먼저 닭띠와 왜 궁합이 상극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성격의 대조입니다. 토끼띠는 조심스럽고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평화를 중요시합니다. 반면 닭띠는 직설적이고 경쟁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차이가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에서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의사소통 스타일의 차이입니다. 닭띠는 명확하고 직설적인 의사소통을 선호하는 반면 토끼띠는 더 완화되고 간접적인 방식을 선호합니다. 이러한 의사소통 방식의 차이는 종종 오해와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쥐띠와 왜 궁합이 상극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치관의 충돌입니다. 토끼띠는 안정과 조화를 추구하는 반면 쥐띠는 더 기민하고 사교적이며 변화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쥐띠의 사교적이고 활동적인 성향은 토끼띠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과 잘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관계 구축 방식의 차이입니다. 쥐띠는 사회적 관계를 넓고 다양하게 구축하는 반면 토끼띠는 더 깊고 안정적인 관계를 선호합니다. 이러한 차이는 서로의 욕구와 기대에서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러한 띠궁합은 일반적인 경향을 나타내며 개인적인 차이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띠궁합 정보는 참고사항으로만 활용하고 개인 간의 관계는 노력과 이해를 바탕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